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배당이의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배당 절차에서 특정의 채권자가 다른 채권자의 배당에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 배당기일에 배당이의를 하고 일주일 이내에 배당이의소를 제기하면은 이 배당이 중지되고 공탁이 돼버립니다. 이게 수순인데, 채무자가 배당을 받은 채권자에 대해서 이 배당을 받은 채권자가 집행권원을 가진 채권자라고 한다면 통상의 배당이의 절차, 즉 배당기일에 배당이의를 하고 일주일 이내에 배당이의 소를 제기하면은 이 배당 절차가 중지되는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고 채무자가 집행권원을 가진 채권자, 이런 상황입니다. 채무자가 집행권원을 가진 채권자의 배당에 대해서 배당을 할 때는, 배당이의를 할 때는 배당기일에 배당이의를 하면서 배당이의 소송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배당이의 소송이 아니라 청구 이의소를 제기하고 강제집행 정지 신청을 해서 정지 결정을 일주일 이내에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 이내에 받아야만 배당 절차가 중지되고 이게 법리에 맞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민사소송법 이의가 완결되지 아니한 때에는 이의를 신청한 채권자는 타 채권자에 대하여 소를 제기한 것을 기일로부터 7일 이내에 법원에 증명한다. 일주일 이내에 소제기 증명원을 제출합니다. 다른 한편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 정본을 가진 채권자에 대해서 이의한 채무자는 청구 이의소를 제기해야 되고, 이의한 채무자가 배당 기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집행법원에서 청구 이의소를 제기한 사실과 더불어 집행정지 재판 정본을 제출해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의가 취하된 것으로 보겠다. 그렇지 않으면 뭐 채무자가 끝까지 기다렸다가 단순히 배당이의만 함으로써 그렇게 가면은 이게 이제 절차에 맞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런 점 참조하셔가지고 채무자가 다시 한번 채무자가 집행권원을 가진 채권자의 배당에 대해서 이의할 때는 단순한 배당이의가 아니라 청구 이의소와 더불어 일주일 이내에 강제 집행 정지 결정 정본까지 제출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